Hello. Nice to meet you. My name is Joy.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제 이름은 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제 이름은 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제 이름은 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제 이름은 조이입니다.
I was born in Busan. I currently live in Seoul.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서울에 살아요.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서울에 살아요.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서울에 살아요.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서울에 살아요.
Hello. Nice to meet you. My name is Joy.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제 이름은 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제 이름은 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제 이름은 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제 이름은 조이입니다.
I was born in Busan. I currently live in Seoul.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서울에 살아요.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서울에 살아요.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서울에 살아요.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어요. 지금은 서울에 살아요.